오씨. 어디, 어디? 오케이. 이번에도 아까 만났던 분들 조합 같은데 이번에도 저는 라이프라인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미라지 쓰시는 분들도 되게 잘 쓰시더라고요. 일부러 이렇게 낮게 해가지고. 가자. 가자, 가자. 우와. 우와. 53명 처치. 우와. 멋지다. 어디로 가시려나? 오케이. 편한 대로 가자, 편한 대로. 이 친구는 공략 보고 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수직 하강 후에 그래서 어떡하냐. 여기 만날 것 같은데. 어? 만날 것 같은데.
알고고 이게 쓰기가 제일 무난하다고 들었어요. 일단 각자 farming을 위험하게 하고 있습니다. Body shield. 나도 body shield 줘. 오. 의외로 여기 에너지 탄이 많이 나오네요. 수류탄? 일단 수류탄 없으니까. 아, 수류탄이. 오, sorry, sorry, sorry. 어디? 아, 오케이. 절로 가자고 하죠. 알았어. 더 farming하러 가자.
Okay.
저격인가봐요. 단발로. 오우씨. 어디, 어디? 오케이. 야, 너 다 먹지 마라. 나도 좀 줘라. 진짜 나쁘다, 너희는. 응? 너희 진짜 나빴다. 어?
아이씨. 야이씨. 다 먹었네.
Copy that.
어쩔 수 없지 뭐. 그냥 뭐 되는 대로 살아야지. 얘 너무 맛있게 잘 먹어. 나 줄 생각도 안 하고. 오, 여기선 나 거도 좀 주라. 그치? 아, 먹었지. 아, 햄록버스트. 그게 없어요, 제가 지금. 아하. 제가, 오, 여기서 샷건을 구한다. 샷건을 못 구하겠다. 아, 이 자꾸 중량만 나오고. 잘못 눌렀구만. 아니, 그거 주면 좋은데.
Body shield here. Level 2.
Care package being delivered.
Looks like a care package is coming in. Big things in that.
아씨, 이 친구가 먹었죠. Care package.
Come and get your birthday present.
Care package 일단 먹고 하자.
Syringe here.
주사기 먹을래? 저기 좀 먹어볼래? Shotgun 없어? 아, shotgun이었군요.
먹었어, 주사기? 얘 주사기를 안 먹네? 잠깐만. 왜 주사기를 안 먹어? 버려야겠어, 그냥. 요번엔 그냥 초코.
Got to hop up here. Choke.
먹을 건 먹어라, 초코. 와, 그쵸? 저 지금 아하이. 아하이. 첫 번째 자기장이라.
Round 2. Beginning ring countdown.
Next ring, health drone if you need it.
이걸로 바꿔볼까요? 점사. 아니야. 소리가 나죠? 나 혼자 못 따라가는 그런 느낌인데. 그럼 열심히 달려야지. <laughs> 미끼 던졌네요. 다 했죠, 다 했죠, 다 했죠, 다 했어요.
Off the squad's left.
아, 이제 반 남았습니다. 그래도 지금 계속 한 중반전까지는 가는 것 같아요. 들어가 볼까요? 이미 어느 정도 지금 파밍을 한 상태라서 대충만 하고 알겠어요.
Same with me.
에?
Don't worry, I'll defend over here.
Same with me.
Never mind, forget that.
Ring nearby, 1 minute till close.
Observing this spot over here.
Okay.
Less than 1 minute. The ring is not far.
배율이 하나도 없네요. 어떻게?
Not far from the ring, half a minute.
10 seconds. Ring basically knocking on the door.
이거 매달리는 게 있던데. 해서? 줄어들고 있죠. 줄어들고 있죠. 저 친구는 저기서 오는지 일단 보는 거고. 아, 보고 있어요.
Package being delivered.
You hear that? There's a care package coming down.
Care package가 어디서 와? 오고 있죠. 줄어들어요. 줄어들어요. 줄어들어요.
Firing. Got a bad guy.
어우씨.
Got an enemy. Reloading. Enemy killed. I took care of it, don't worry.
가자, 가자. 안스런.
Reloading.
아. 자, 봅시다. 아, 다 죽였나? 와. 저 친구 100이 넘쳐.
나도 먹으러 갔다 올게.
Body shield here. Level 3.
그냥. 빨리 와서 너도 잠깐 필요 없는데. 오, 어떡하냐? 나, 그러면은 나 가방이 없구나.
How about this way?
Calling in a lifeline package.
The ring's close. Time to
Thanks.
넌 너무 어그로 끌었나 방금?
Ring's close. 45 seconds.
빨리 먹어, 빨리 먹어. 그래, 먹어, 먹어. 너희들한테 좋은 거 먹어. 다 먹었어?
30 seconds. Ring's close.
그래. 아, 왠지 1등각 나온다, 1등각 나온다.
Tick tock, 10 seconds. The ring's close.
1등각 나온다, 1등각 나온다.
Warning. Ring movement in progress.
Listen up, the ring's moving.
Delivering care package.
아, 이 친구 지금 켜놓고 가고 있죠?
You hear that? Package coming down.
아, 이게 같은 친구들은 안 보이는가 보구나. 와, 저기 있다.
Copy that.
앞쪽에 있나 보다. 뒤에도 있나 봐요.
오메.
Giving my shield to recharge.
Deploying health drone.
One sec, healing up.
큰일 날 뻔했죠. 단발로 쏴야 될 것 같아.
Ring nearby.
일단 1등을 위한, 와, 이제 두 분대가 생존했어요, 지금. 우리 분대랑 한 분대 남았어. 근데 몇 명이 남았는지 몰라. 일단은, 와, 얘네도 파밍하는 거 좀 지켜주자.
Not far from the ring. Half a minute.
그래, 얼마 안 남았어. 30초야.
How about this way?
오케이.
That.
아, 이 구덩이라는 곳은 높은 tier가 많이 있는 곳인가 봐요. 이렇게 친절하게 알려주네요. 와, 이거 입구에서, 와, 이거 빤스런 해야 되는데? 잠시만. 와, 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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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다. 애들, 절로, 절로. 아, 어떡하죠? 아, 2등이야. 아, 내가 삽질해가지고.
아쉽네요. 아, 치킨 각이었는데 정말 아쉽다. 으흐. 그래도 오늘은 2kill 했습니다. 괜찮았네요. 오, 조만간 치킨각 나오겠는데요?